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연말 특집으로 기술적 분석하고 있죠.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이격도에 대해서 이격도 했던 강의가 어디 갔어요? 예, 여기 있죠. 기술적 분석에서 여러분들이 이 이평선을 이용한 지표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이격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평선은 평균값, 그쵸? 그리고 이 이격도는 뭐예요? 이격도는 0이 아니라 100. 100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는 이평선보다 밑에 주가가, 위쪽에는 이평선보다 위쪽에 있는 거죠. 그럼 뭐 이격도 뭐 때문에 있어? 22평으로 하면 되지. 예를 들어서 22평 이격도면. 근데 이게 훨씬 지표상으로 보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이격도에 대해서 뭐 신봉하는 분들도 있고만 한데 이게 사실 이평선이에요. 이평선하고 가격과의 관계예요. 우리가 보통 이평선을 보고 가격이 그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알려면은 이평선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상태에서 가격까지 이렇게 되니까 되게 보기가 좋지가 않죠. 쉽지가 않죠. 근데 이 이격도를 이용하면 이격도의 기준선 위쪽에 있는지 아래쪽에 있는지 요것만 보면 되니까 굉장히 간단한 거죠. 직선으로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시간, 그럼 실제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응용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22평 이격도가 기본이죠. 왜냐면 22평이 뭐예요? 이건 추세선이란 말이야. 추세를 나타내기 때문에 특히 22평 이격도는 세력주 말고 수급주에 많이 사용을 하죠. 물론 세력주에도 사용해요. 근데 그 방법은 내일 알려드리고 오늘은 수급주에서 이 22평 이격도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봉 차트를 딱 보고 이격도 지표 추가해서 이격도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 요거 하는 법 팁으로 하나 알아가세요. 지표 설정에서 여기서 보시면 라인 설정에서 다른 거 다 뺐죠. 그리고 20 이거를 주황색 3포인트, 이거를 녹색 3포인트 이렇게 하고 이걸 기본값으로 설정을 클릭하면 돼요. 그 다음에 확인하면 이격도라고 치면 이렇게 나와요. 거기다가 이 기준값은 모든 지표가 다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이제 자기만의 수치를 넣고 그걸 기본값으로 사용할 수가 있죠. 모든 보조지표가 다 마찬가지. 그 다음 기준선에서 100, 150, 200 요렇게 해서 100만 처음엔 돼 있을 거예요. 여기서 150하고 120을 넣고 요거 너비도 마찬가지로 3포인트로 하고 기본값 설정을 클릭을 하면 요렇게 돼요. 저랑 똑같이. 여기서 이제 오늘은 22평만 사용할 거니까 라인 설정에 들어가서 62평 빼버리고, 자, 요렇게 하면 이 오렌지색이 이격도죠. 자, 오늘은 수급주를 한다 그랬으니까 수급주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최근에 수급주 중에서 신규 상장은 안 돼요. 20일이 안 지나니까 22평이 없는 거죠. 왜 신규 상장은 안 나와요? 뭐 할 말이 없죠. 자, 이거 보시면 이거는 손절도 명확해요. 여러분들 손절 보면 22평 밑으로 떨어지면 손절 그러면은 이거 보고 있다가 22평 의외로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격도는 라인이 여기 딱 있으니까 이 밑으로 떨어지면 손절 그러면 조금 더 명확하단 말이죠. 명확하단 말이죠. 자, 수급주는 간단해요. 102평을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102평이래. 기준선 100선을 세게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양매수가 들어오든가 요런 데가 타점이 되는 거죠. 진짜 잘 가는 종목들은 이게 150에서 익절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최근이 아니지. 올 초에 제가 에코프로를 어디서 드렸는지 보여드릴게요. 요 자리에서 드렸어요. 요 자리. 보시면 여기서 드렸죠. 그쵸? 여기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서도 한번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익절하고 떨어지고, 떨어진다는 건 뭐예요? 다시 100선 밑으로 떨어지죠. 떨어지고 나서 다시 돌파했죠. 여기서는 뭐 왔다 갔다 했으니까 여기서 지지 나오고 다시 돌파할 때 요 타점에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갔죠. 최근에 드린 거 중에 뭐가 있었나? CJ 대한통운, 그쵸? CJ 대한통운은 여기서도 한번 드리고, 왜냐? 양매수 들어오면서 수급이랑 같이 보면 돼요. 여기서 강하게 이제 거래량 터지고 양매수 들어오면서 했던 자리가 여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드렸었고, 요 근처에서. 그 다음에 또 눌러주고 돌파하면서 강하게 수급이 들어온 자리가 요 자리죠. 100선을 돌파한다고 무조건 들어가면 안 되고, 수급주니까 수급을 봐야 되는 거죠. 수급을. 양매수로 강한 수급이 들어왔어요. 뭐 뉴스나 뭐 이런 거 같이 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죠. 100선 돌파는 뭐예요? 쉽게 얘기하면 21선을 돌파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21선을 돌파하는데 21선을 돌파하는 모든 종목을 들어가면 안 되고 이거를 봐야 되는 거죠. 당일날 얼마나 많이 샀는지, 거래량이 터졌는지. 이런 자리에서는 여기서 드렸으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들어가는 게 아니죠. 이 자리에서 들어갔으면 기다리는 거죠. 최근에 장이 안 좋아서 꺼지긴 했는데 그런 다음에 장 다시 복구한 다음에 이렇게 갔죠. 또 우리가 보자. 수급주를 최근에 보려면 두산로보틱스가 나왔나? 두산로보틱스 나왔네요. 두산로보틱스는 신규 상장주니까 제가 바닥에서 거래량 터지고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지만 보시면 타점 어디예요? 요날이 타점이 되죠. 그렇죠? 요날도 되고 이날도 되고 양매수도 전고를 돌파하고 요날도 되고, 뭐 어쨌든 중요한 거는 100선에서 120선 사이에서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 말고 뭐 없나? 지금 신규 상장주만 이수페타시스 타점 한번 볼게요. 올해 잘 갔던 종목들. 자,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요 자리에서 드렸죠. 여기서도 한번 드리고 여기서도 또 드리고 했었는데, 요것도 보시면은 100에서 120 사이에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눌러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모멘텀이 있으면 견디시는 거고, 아니면 눌러줬다가 다시 돌파하는 요런 자리가 타점이고, 그러면 익절은 150선이에요. 150선 정도에서 조금씩 매도를 해나가면 돼요. 한 종목만 더 보죠. 수급주 중에 잘 갔던 종목이 뭐가 있나? 2차전지주 중에서 제가 많이 언급했던 종목이 금양. 금양도 한번 차트. 금양 보면은 여기서 드렸었죠. 여기서. 그렇죠? 여기서. 최근에 드린 타점에서 볼게요. 여러 번 드렸습니다. 여기는 뭐 이렇게 눌림목으로 잠깐 드린 거고, 스윙 타점은 여기서 드렸어요. 여기서. 여기 아니면 요 자리죠. 보시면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터진 자리. 100에서 120 사이, 그쵸? 물론 이게 다 가진 않아요. 살짝 눌러줄 수 있어요. 눌러줬다 다시 돌파할 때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어쨌든 타점이라고 생각하면 기다리고 쭉 올라가서 150 돌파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매도해 나가는 거죠. 자, 정리하면 이격도는 뭐다? 이격도는 이평선이다. 근데 뭐 때문에 이격도로 하냐? 이평선은 보기 힘들어요. 여러분들 해보면 알겠지만, 이격도는 뭐예요? 말 그대로 어떤 이평선과 주가의 이격을 말하는 거죠. 주가와 이평선 간의 이격. 그래서 이격도인 거고, 이 이격도는 기준선을 이용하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만 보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선에다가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이게 이평선으로 보는 거죠. 이게 어렵단 말이야. <laughs> 그렇죠? 이평선을 돌파해서 떨어지고, 이평선도 이렇게 파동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주가도 이렇게 움직이니까 어렵단 말이야. 왜 이격도를 사용하는지 알겠죠? 이격도는 기준선은 일자이기 때문에 주가가 어디서 왔다 갔다 하는지 이격도 100을 기준으로 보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수급주는 타점이 어디다? 수급주는 타점이 참호수재 거래량과 모멘텀을 다 봐야 되지만, 수급, 특히 수급이 양매수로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터진 날, 어디서? 100선과 120선 사이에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매도는 150선 이상 올라가면 분할 매도하는 방법으로, 분매하는 방법으로 하는 거다. 요렇게 수급주에 대한 이평선 사용 방법은 요렇게 하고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활용 많이 하셔갖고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 내일은 세력주를 이격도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세력주는 근데 많이 흔들어서 좀 힘들긴 한데 어쨌든 세력주도 이격도로 가능하죠.